예, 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음, 하여튼 장이, 예, 지저분하죠, 그죠? 예. 굉장히 지저분한 장입니다. 예전 같았으면 그렇게 이제 말이 나오면 아마 그냥 계속 쭉쭉쭉 내려갔을 거예요. 삼십 분 보에서 보면 이렇게 내려가지고 아마 이거 깨고 계속 쭉 내려가서 하루 만에 막 십 포인트 이렇게 나왔을 건데, 확실히 장이 상승적으로 어, 추세가 기울어져 있는 상황에서 이런 쇼크가 나왔기 때문에 추세라는 것은 어, 함부로 깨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방송에 말했지만 그 연준 회의 결과와 또 위클리 옵션 그 한번 밟고 지나가야 되는 자리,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의 충돌나는 자리, 그 여러 가지 이유로 잠시 쉬었다가 이 추세는 이어가리라고 봤는데, 전혀 좀 그것까지는 아마, 어, 외국인들도 신경을 쓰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추세를 가는 탄력에 한번 꼬꾸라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는 거는, 올라갔다는 거는 외국인들이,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나 포지션을 이제 방향성을 정하기 위한 난전인 겁니다. 그러니까 내일부터, 그러니까 오늘 밤 미국장이 어떻게 되고 내일 우리나라 장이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정해지는데, 이 방향성은 뭐 거의, 예, 외국인들의 이 선물 동향을 보면 알 수 있게 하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순간적으로 급히 내려왔다가 이렇게 간 거는 외국인들도 지금 이제 쪼고 있는 거예요. 준비만 해놓고 있는 겁니다. 지금 준비만. 그러니까 누적 수량이 지금 여기 보시면 딱 중립 아닙니까? 천계약 중립이라고요, 지금. 그리고 누적을 하면 지금 양매도장이거든요. 지금 외국인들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루 만에 이렇게 양쪽 양매수 형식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외국인들이.
기관을 보면, 기관도 보면 어떻습니까? 하방 쪽으로 해놓은 거예요. 하방 쪽으로. 그러니까 선물하고 이렇게 보면, 누적으로 이렇게 보면 하방이에요. 하방. 옵션만 보면. 근데 가만히 보면 기관도 양매수입니다. 기관도 옵션이. 근데 개인은 어떻습니까? 양매도입니다. 그러니까 사백십오까지인 거예요. 실질적으로 사백이십이 여기까지 깨지면 외국인들도 상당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포지션이 기관하고 외국인하고 개인하고 완전히 틀어져 있잖아요. 어제까지만 해도 외국인은 양매도였다고, 이거, 이거였다고요. 이렇게 외국인들은 이런 식으로 갔다고. 그런데 단 하루 만에 외국인들이 어떻습니까? 뒤로 이만큼 빼놨어. 이렇게 가던 기 이런 식으로 해놨다고. 그러니까 내일은 바로 내리는 거, 물론 바로 내릴 수도 있지. 바로 내리는 것보다 어떻겠습니까? 한번 올리면서 포지션을 좀 더 정리를 하겠죠. 예. 만일에 시나리오대로 내일 또 이렇게 요 사백삼십이 점 오, 그 결론은 하나입니다. 사백삼십오 위에서 끝나지 못하면, 예, 이 장은 상방보다 하방으로, 예, 갈 확률이 좀 더 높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올라가도 사백삼십오를 지지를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사백삼십이 점 오가 중간값이었죠. 어제는 사백삼십육 점 이오가 중간값이었잖아요. 그리고 아래는 사백삼십삼 점 칠오였다고요. 그런데 오늘 시가가 얼마냐면 사백삼십삼 점 팔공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래 십오일 날 중간값 사백삼십삼 점 칠오 위에서 시작이 됐는데 그냥 한 방에 삼십 분 보에서 쭉 밀어붙고 사백삼십이 점 오까지, 예, 중간값에서 밑으로 일 점 이오, 위로 일 점 이오 잡으면 어떻습니까? 예, 밑으로 사백삼십일 점 이오, 위로는 사백삼십삼 점 칠오입니다. 그 사이에 딱 지지하고 올랐다가 요게 마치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 아까 옵션의 포지션 보았듯이, 예, 내일 하루 정도 시간을 가지면 월요일부터는 어떻습니까? 개인이 양매도장이기 때문에 위로든 아래든 한번 세게 쌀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제가 만기일 끝나고 일요일날 방에 방송할 때 이번 주는 매도가 통한다고, 하지만 다음 주 옵션 삼 주차부터는 매도가 굉장히 겁이 나는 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러한 관점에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왜냐하면 외국인들 그 이제 곧 만기일 다가오고, 중요한 거는 연준 회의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크게 방향성이 안 나오고 회의 끝나고 나면 방향성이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제는 정말로 양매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장입니다. 예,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이렇게 불확실성이 클 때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예, 그러한 장을 하고, 그래서 시나리오는 똑같습니다. 사백삼십오 위에 지지해서 사백삼십칠 점 오 위로 넘어가면 이 장은 최소 사백오십까지는 가는 거고, 선물로. 만일에 사백삼십이 점 오를 깨고 내려와서 사백삼십 깨고 밑으로 내려가면 예, 한 사백십이까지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투자자 포지션을 보면 어떻습니까? 예, 옵션을 보면 이렇게 돼 있던 게 이렇게 바꿔놨어요. 그러면 내일 나오는 거 보면 거의 확정적이겠죠. 그 기간을 지금 참고를 하면 어떻습니까? 요게 사백삼십일, 사백삼십이 넘어가면 최고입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사백삼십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디까지 갈지는 지금 당장 장담을 못하는 거죠. 물론 어느 정도 예측은 가능하지만 내일 와봐야 확실하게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제 어 제가 그 콜 두 개 사놓고 그거 다 처분하고, 사실은 위클리 사백삼십이가 여기 보면 저가에서 영 점 이일 딱 찍고 위에 끝났어요. 종가 이 점 영 점 이예요. 그래서 이거 삼십 분 봉을 보면 여기가 요 자리가 조금 다시 줄을게요. 예, 이렇게 흘러내려서 여기 영 점 이일을 지지를 했어요. 이거를. 그래서 이거를 보고 들어갔었습니다. 뭐 가격도 싸고 이렇게 하니까. 그죠? 한 개 이제 한 오만 원대가 아닙니까? 그죠? 예. 보통 저 들어갈 때 기본이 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사삼이 조금 더 가고, 오 분에 좀 적게 들어갔습니다. 이게 만기일이기 때문에 이런 건 함부로 매수 들어가는 거 아니거든요. 솔직하게. 그래서 요거 조금 하고, 그리고 사백삼십오, 영 점 육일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죠? 위클리가. 위클리가 사백삼십오, 풋 사백삼십오 요거였을 겁니다. 요것이 요거 보시면 종가가 영 점 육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애매했다고요. 근데 사백삼십이에 이를 보고 요거 하나 더 갔어요. 요거는 한 개 더 가고, 요거는 한 개 더 가고, 그 밑에는 한 세 개 더 갔습니다. 그래서 딱 시작되는 것이, 아이씨, 시작되는 것이 딱, 그러니까 이 보십시오. 예. 시가 일 점 이육 칼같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쫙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아싸 했는 거죠. 이거 최소 일 점 구육 간다. 옵션 가격의 규칙만 알면요, 저희 톡방에 만기일 날 매매 열심히 하십니다. 말은 안 해도 그 교과서 때는 규칙이 다 있거든요. 그 규칙대로 매매하니까 손실나는 분은 잘 없어요. 그러니까 일 점 이 빡 시작해서 쫙 올라가잖아. 아싸 일 점 구육 욕심 안 부리고 일 점 구육 보고 딱 넘어간대. 이 보시면 고가 이 점 삼팔, 이 점 오 안 되잖아요. 그럼 아무 생각 없이 보시, 그래서 던졌습니다. 이거 보시면 이때도 보면 종가가 일 점 구구잖아요. 그러니까 깊이 생각하면 안 되는 거지, 이런 거는. 네, 과감하게 던져 있죠. 그리고 이 보시면 사백삼십이. 예. 이 사백삼십이 여기 보십시오. 아, 이거는 위클리가 아니죠. 그죠? 예. 위클리 사백삼십이를 딱 보면 영 점 이랍니다. 그런데 딱 시작이 벌써 영 점 사공에 시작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영 점 삼삼오에서 시작하는데 영 점 사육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 점 이오 되는 거 보고 올라가는 거 보고, 아, 고가가 영 점 칠오, 칠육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은, 매매 기준은 무엇을 보고 다 틀어내냐면 사백삼십오입니다. 일 점 구육 넘어가고 이거 안 넘는 거 보고 콜, 아, 풋 사백삼십이는 보지도 않고 같이 틀어봤습니다. 이거 말로 이렇게 봅니까? 이거 기준 이거 하나 하면 충분한데. 그래서 이거 난 수익으로 지금 현재 풋 사백십을 가지고 있는 세 개 샀죠, 그죠? 지금 이 풋 사백십을 이 점 이 <laughs> 어마무시하게 샀습니다. <laughs> 그 평단가가 세 개가 일 점 오였어요. 한 개 일 점 영오 좀에서 일 점 영오 맞을 거예요. 그거 틀어내고 두 개 가지고 있는데, 그 어제 오늘 그 수익 난 걸로 일단은 땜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상방보다는 하방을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이거 수익 난 거 던져놓고 깡도 찬다 생각하고 뭐 이거는 어, 풋 사백십을 어, 내일 장을 보고 어, 한 번 더 매매를 하나 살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가죠, 그죠? 예, 이 올라가는 거 보면, 예, 풋값도 다 죽겠네. <laughs> 사백십이 영 점 칠이에 똑같아. <laughs> 그래서 어, 내일 보고 시가나 뭐 장중에 보고 하나 또 하나 살 생각입니다. 근데 오늘 내가 참 미안, 톡 내가 너무 바빠가지고 오늘 이거 콜 상방이라 하는 게 너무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아니 오늘 많이 떨어졌다면 오늘 많이 그랬으면 이거 그냥 쭉쭉쭉 내려가는데 올라가요. 삼백사, 사백삼십이 점 오 위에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오늘 야간장은 플러스 난다고 예측 가능하잖아요. 그런데도 제가 바빠가지고 저도 콜 못 샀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보다는 저는 내일 장중이나 종가에 보고 풋을 하나 담을 생각합니다. 저는 다음 주부터 어, 최소한 상방은 막혀있다. 단 손절은 사백삼십칠 점 오 넘어가면 사백삼십오 위에 올라가서 안착이 돼서 사백삼십칠 점 오 넘어가면, 예, 그때는 뭐 단 얼마나 더 건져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던질 생각입니다. 그리고 콜은 어, 사백삼십육 점 이오 넘어가서 지지가 되면 그때부터 저도 콜을 살 생각입니다. 예. 그리고 타겟은 오늘 말이 많은데 이겁니다. 이거 이거 예, 사백사십칠, 사백오십, 사백오십이 요거 생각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옵션 가격 보면, 예, 이거 이거 이거, 예, 요렇게, 예, 요 세 개 가지고 매매를 할 생각입니다. 뭐 거의 저는 제 기준이 확고하기 때문에 뭐 흔들릴 그런 것도 없습니다. 어, 일단은 오늘 매매는 요렇게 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시나리오가 두 개다. 사백삼십오 너, 지, 넘어가 사백삼십오 지지되고 사백삼십칠 점 오 넘어가면 이 장은 사백오십이고 사백삼십 깨고 내려가면, 예, 밑으로는 전고점 뭐 사백십사인가 사백십오 있죠, 그죠? 일단 그까지는 한 번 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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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삼십일 봉상 요거죠, 그죠? 예, 여기까지는 한번 안 가겠습니까? 그리고 조금 더 보수적으로 잡으면 요게 백이십일 선, 예, 어, 사백십구, 사백이십까지는 일단은 뭐 열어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내일도, 예, 어, 한번, 음, 매매를 좀 더 유심하게 보고, 진짜 배기장은 월요일부터 시작이 된다. 예, 이렇게 보고 저는 뭐 양매수가 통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렇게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창조였습니다.